오늘의 주제는 포물선의 닮음입니다. 모든 포물선은 모양이 똑같다는 건데, 이에 대해서 개념 설명을 하고 이 사실을 토대로 문제를 쉽게 푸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포물선의 닮음. 자, 어떻게 설명하냐면 닮음의 위치로 설명을 해요. 만약에 삼각형이 두 개가 있어. 이 두 삼각형이 닮음인 경우에 이 대응점을 연결하면 한 점에서 만나요. 얘를 닮음의 중심이라고 해. 그러면 이 비율이 항상 똑같아. 그때 이 두 도형은 닮음이다. 이런 얘기예요. 자, 포물선 두 개 한번 그려볼게. 꼭지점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 식으로 음, 보여줄게요. 자, 이렇게 있고, 어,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 하나 있어. 이렇게. 얘를 y는 엠엑스라고 해볼게. 그러면 요 만난 점에서 수선을 내리면, 자, 여기 교점 있죠? 이 교점을 A하고 M으로 나타낼 수 있어. B하고 M. 그럼 이 친구는 여기 지워지니까 A분의 M이 되고 여기는 B분의 M이 돼요. 이 두 도형이 닮음이라고. 닮은 비는 A분의 일 대 B분의 일. 그러니까 이쪽에서 다시 쓰면은 B 대 A야. 그래서 이 점이 이 경우에는 닮음의 중심이 되고 두 요 삼각형이 닮음이다, 그런 얘기야. 그러면 이쪽에 한번 다시 그려볼게. 이 비율이 B 대 A로 언제나 일정하기 때문에 이 포물선 두 개는 모양이 똑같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추가로 알아야 될 사실이 있는데, 이 만난 점에서 접선의 길이가 같아요. 자, 미분을 해서 점을 대입을 하게 되면 똑같다는 얘기야. 기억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clears throat> 포물선 닮음 어디에 어떤 상황에서 쓸 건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유형. 자, 폭이 똑같은 이차함수 두 개가 있어.
최고차항 부호는 다르다고 할게. 근데 이 공통접선을 구하라는 문제에서 포물선의 닮음을 이용하면 계산을 많이 줄일 수 있다, 이런 얘기인데, 결론이 뭐냐면 이 꼭지점의 중점을 요 접선이, 공통접선이 지나게 돼요. 자, 차근차근 제가 이해 안 되는 친구 분명히 있을 것 같아서 기하적으로 한번 설명을 해볼게. 만약에 꼭지점이 이렇게 붙어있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절대값이 같은 두 이차함수가 있다라고 하면은, 자, 보세요. 직선이 있어. 요 길이 똑같겠죠? 두 이차함수가 완벽하게 모양이 똑같으니까. 그러면 이 만난 점에서 접선을 그으면 이 접선도 당연히 평행하겠죠? 이거는 <clears throat> 식으로 구해봐도 되는데 뭐 굳이 그렇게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그러면 요 삼각형 두 개가 합동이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clears throat> 요 두 개의 접선 있죠? 접선이 일치되도록, 일치되도록 얘를 이쪽으로 옮길 거야. 두 칸 가면 되나요? 그러면 꼭지점은 한 칸 가겠지, 이렇게. 괜찮을까? 그러면 이 부분에서 이차 함수가 그려지게 될 건데, 일단 삼각형을 이쪽에다가 먼저 갖다 놓는 게 좋을 것 같아. 이렇게 있어, 이렇게. 얘를 이쪽으로 옮긴 거야. 여기서 이차 함수를 자, 그려볼게요. 이렇게. 그러면 이 길이가 지금 현재 똑같으니까 꼭지점의 중점을 이 공통접선이 지나게 되는 겁니다. 될까요? 자, 다시 이 꼭지점을 내려볼게. 평행이동 시켜볼게. 그래서 어, 삼각형을 평행이동 시키는 걸로 생각을 하는 거죠. 만약에 <clears throat> 뭐 이렇게 내려왔어. 이렇게 공통접선 있어. 이 정도 내려왔다. 이렇게. 자, 여기서 포물선이 그려진다는 얘기야. 여기가 꼭지점이니까.
여기까지 됐죠? 요 길이, 요 길이가 현재 똑같거든요. 그리고 이 둘이 평행이지. 얘 평행인 거 이렇게 내렸으니까. 그럼 여기 연결하면은 이 두 삼각형은 합동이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요 상황이 되는 거야. 꼭지점의 중점을 지나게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다시 이쪽에다가 결론 내려볼게. 자, 이렇게 연결을 꼭지점하고 접점을 연결하게 되면 모양이 똑같으니까 길이가 같고 여기가 평행이 돼. 자, 다시 기억해야 되는데 꼭지점하고 접점하고 연결을 하게 되면, 하게 되면 이 두 선분은 평행이 됩니다. 자, 모양이 똑같으니까 일 대일, 그래서 중점을 지나게 됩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상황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케이스입니다. 이차함수가 두 개가 있어요. 이렇게 폭이 똑같다고 할게요. 에이엑스 제곱 이렇게. 자, 문제는 뭐냐면 공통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라. 이게 문제인데, 자, 이때는 어떻게 하냐면 포물선의 닮음을 이용하게 되면 꼭지점하고 이 접점을 연결해. 다시 꼭지점하고 접점을 연결합니다. 그러면 아까 얘기했듯이 기억해야 될 사실, 두 선분이 평행이 돼. 포물선의 닮음에 의해서. 그런데 폭이 똑같기 때문에 길이마저 똑같죠. 그러면 꼭지점을 연결을 하게 되면 이 사각형은, 이 사각형은 평행사변형이 됩니다. 그래서 이 공통접선의 기울기는 두 꼭지점의 기울기와 같게 됩니다. 자, 두 꼭지점의 기울기와 같게 돼. 그래서 기울기를 쉽게 구할 수 있다 이런 얘기야. 그러면 접선의 방정식을 어, 계산 좀 줄여서 구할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 상황 볼게요. 자, y는 사 엑스 제곱 이런 식으로 되는 이차 함수가 있고, 그 다음에 폭이 좀 더 넓은, 자, 만약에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이런 이차함수가 있다고 했을 때 이 공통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라. 자, 이게 문제인데 일단 우리가 배웠던 사실을 토대로 설명을 해보면 꼭지점하고 접점을 연결시켜요. 다시 꼭지점하고 접점을 연결시킨다고. 그러면 이 두 선분이, 이 두 선분이 평행이 됩니다. 맞죠? 어. 그러면 닮은 비는 어, 이쪽이 사고 이쪽이 삼이니까 닮은 비는 삼 대 사가 돼요. 그러면 요 점은 삼 대 사 내분점이야. 꼭지점의 삼 대 사 내분점. 공통접선이 그 점을 지난다고. 그러면 이 한 점을 알기 때문에 이 접선의 방정식을 좀 쉽게 구할 수 있다. 그런 얘기예요. 여기 이해될까요? 음, 만약에 혹시 이해가 좀 잘 안 되는 친구가 있다라고 하면은 그림을 자, 이렇게 꼭지점이 붙어 있는 상황, 이 상황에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연결시켰어요. 자, 이렇게. 그러면 자, 요, 여기 지금 접선이 있을 건데 여기도 접선이 있는 상황이야. 이 접선을 이쪽으로 끌어오는 거죠. 그때 처음에 얘기했던 것처럼 하게 되면 요 삼각형을, 이 삼각형을 이쪽으로 끌어오게 되는 겁니다. 그럼 여기가 지금 접선이란 말이죠. 이 접선이 이쪽에 오도록 끌어오는 거야. 그럼 얘가 이쪽으로 오고 얘가 이쪽으로 오게 돼. 그리고 얘는 당연히 뭐 이쪽으로 오는 거죠. 그러면 삼각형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 삼각형이 이쪽으로 온다고. 그러면 이 두 선분이 지금 평행이잖아요. X축의 평행이니까. 그리고 이 비율이 사 대 삼이죠. 그러니까 여기가 사 대 삼이 돼서 사 대 삼 내분점을 지난다. 그런 얘기예요. 혹시 잘 안 되는 친구는 음, 한번 해보고 결론은 기억해야 돼. 꼭지점하고 접점을 연결하면, 연결하면 두 선분은 평행이 되고 닮은 비는 여기 거꾸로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그 다음 상황 볼게요.
자, 그 다음에 폭이 다르고 같은 방향이 있겠죠? 자, 그래서 만약에 여기에 y는 삼 엑스 제곱 이런 이차 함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쪽에 y는 사 엑스 제곱 이런 이차 함수가 있어. 그때 공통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라 이렇게 돼 있으면 어떻게 한다고요? 꼭지점하고 접점을 연결시킨다고. 다시 연결. 그럼 어떻게 된다고? 두 선분이 평행이라고 계속 얘기하고 있어. 그죠? 어. 그래서 이 꼭지점을 연결을 하게 되면 이 점에서 만나게 되겠죠. 그렇죠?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될 것 같아? 맞아요. 비율이 현재 사 대 삼이잖아요. 두 삼각형이 닮음이라고. 그래서 사 대 삼 외분점을 요 공통접선이 지나게 됩니다. 쟤는 내분점 지나고 얘는 외분점 지나고. 그러면 이 꼭지점의 외분점 구할 수 있기 때문에 한 점을 알게 된 거죠. 그래서 이 공통접선을 좀 쉽게 구할 수 있다, 이런 얘기예요. 자, 그러면 음, 사관학교 기출문제 등 해서 어, 제가 예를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먼저 사관학교 기출문제 포물선의 닮음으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는 뭐냐면 접선의 기울기가 같다고 돼 있어요. 이쪽도 마찬가지고. 그때 요 두 직선, 직선의 교점을 구하라. 이게 문제야. 자, 포물선 닮음을 이용해서 한번 볼게요. 자, 꼭지점이 있고, 꼭지점이 있고, 평행인 상황, 두 직선이 평행이면 꼭지점하고 접점을 연결했을 때 어떻게 된다고 했어요? 요 두 선분이 평행이 돼. 그러면 자, 여기는 이미 꼭지점끼리 이제 X축에서 이쪽에서 만나는 상황이니까 여기를 연결하면, 여기를 연결하면 두 도형은 닮음이 되고 닮음비가 일 대 삼이 돼요. 현재 꼭지점이 사야, X좌표가 여기는 영. 자, 다시 해볼게. 이쪽에서 보면은 꼭지점하고 접점을 연결해.
얘네가 평행이기 때문에 얘도 평행이 된다, 이런 얘기죠. 그러면 다시 한번 이쪽 다시 연결하게 되면 이 두 도형이 닮음이 된다, 이런 얘기죠. 근데 닮음이 어떻게 된다고? 일 대 삼이라고. 그래서 이 점에서 만나는데 일 대 삼 내분점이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이 좌표는 일 콤마 영이 됩니다. 자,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차 함수가 있고, 이차 함수가 있고, 또 이차 함수가 있는데, 자, 최고차의 계수 절대값이 똑같아. 그럼 어떻게 한다고? 이 공통접선은 꼭지점의 중점을 지나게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럼 이 좌표는 자, 일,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거지. 밖에서 그은 접선, 접점을 자, 문자로 놓으면 될 것 같아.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서 일, 마이너스 삼을 대입을 합니다. 그래서 t를 구할 거야. 그러면 삼 또는 자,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죠. 이 친구를 여기다가 대입을 하게 되면 답이 이제 두 개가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접선을, 요 접선, 공통접선 여기도 있고 뭐 이쪽에 또 있나 보죠. 이렇게 접선을 두 개를 구했어요. 뭐 다른 예 간단한 거 하나 더 보고 문제를 또 저 추가로 볼 건데, 만약 이런 케이스 두 이차 함수가 접한데 그때 요 점, 요 점을 쉽게 구할 수가 있다, 이런 얘기인데, 계속 얘기하지만 꼭지점하고 접점을 연결해, 꼭지점하고 접점을, 그때 이 접선 아까처럼 요 <clears throat> 만난 점에서 접선이 평행하면 얘네도 평행이 된다, 이런 얘기죠. 이 경우는 일직선이 되는 상황이지. 그러면 이 점은 이 두 꼭지점의, 자, 여기가 이고 여기가 삼이니까 이 대 삼, 이 대 삼 내분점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점을 이렇게 포물선의 닮음으로 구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다음 두 문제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적분 단원 문제입니다.
두 이차 함수하고 공통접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 일단은 이 공통접선을 구해줘야 되는데 포물선의 닮음을 이용하면, 자, 그 만난 점, 꼭지점하고 연결하면 평행인데 폭마저 같으니 두 길이가 같아. 그래서 평행사변형이 된다고요. 그러면 공통접선 기울기는 영, 영, 이, 이니까 일이죠. 이렇게 되고, 자, 미분을 하면 x 기울기가 일일 때, 일일 때니까 요 점이 일이 되겠죠? 자, 그러면 이 점은 어떻게? 일, 이분의 일. 그래서 공통접선 이렇게 구한다는 얘기야. 자, 이쪽 점도 한번 구해보면은, 자, 미분하면 x 빼기 이. 그래서 x가 삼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이 부분 넓이를 구할 때 우리는 어, 계속 얘기했던 차이 함수로 구하는 겁니다. 그래서 두 함수를 뺀 새로운 함수를 그릴 건데, 예, 접하니까 이쪽에 접하는 거예요. 마찬가지 이쪽에 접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 두 함수, 이차 함수인데 폭이 똑같죠? 폭이 똑같은 상태고 요 넓이랑 요 넓이랑 똑같은 거야. 폭이 똑같으니까 여기가 뭐라고? 중점이 돼. 그럼 이 좌표가 일이었고 여기가 삼이었으니까 여기가 이가 된다는 거죠. 그러면 양쪽 두 개 계산할 게 아니라 이 왼쪽 거 또는 오른쪽 거를 구해서 두 배를 하겠다, 이런 얘기야. 그러면 인테그랄 일부터 이까지 두 배를 할 건데, 자, 요 함수는 이분의 일 x 제곱이고 그 다음에 직선 뺀다는 거죠. 요 식을 적분해주면 답이 나올 것 같아요. 자, 일단 계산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약간 음, 요 케이스에서는 어려운 문제라고 볼 수 있는데, 자, 문제가 뭐냐면 이차 함수 두 개가 있고, 자, 공통접선이 수직일 때, 수직일 때 이 K를 구하라, 이런 문제예요. 어, 마찬가지로 포물선의 닮음을 이용하면 이 접점 연결했을 때, 그리고 마찬가지겠죠? 이 접점을 연결했을 때 이 둘은 평행이 된다. 닮음비는 일 대 이가 되는 거야. 그러면 꼭지점, 꼭지점, 이쪽 꼭지점, 자, 여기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다가 플러스 일 마이너스 k 하면 되는 거죠. 그러면 일, 일 마이너스 k 얘 내분점인데 일 대 이 내분점이야. 그러면 요 좌표 지금 구한다는 얘기입니다. 밖에서 그은 접선 이용할 거야. 그러면 좌표가 삼분의 일, 이쪽은 삼분의 일 마이너스 k예요. 그래서 한 점을 알았기 때문에 밖에서 그은 접선 이용하게 되면, 자, 이걸로 접선의 방정식을 세울게. 접점은 두 개지만 일단 문자는 하나로 쓸 겁니다. t로 이렇게 쓸 수가 있겠고요. 자, 여기서 얘가 이 점을 지나는 거야. 삼분의 일, 그 다음에 삼분의 일 마이너스 k. 그러면 자, 이 식을 정리를 해야 되겠죠. 자, 계산을 해볼게요. 이 티 제곱 이렇게. 그래서 삼을 곱해서 이항시키게 되면 육 티 제곱 그 다음에 빼기 사 티 넘겼어요. 플러스 일 마이너스 k는 영이죠. 자, 여기 t가 이 차식인데 t에 관한 이 차 방정식인데 당연히 점이 두 개이기 때문에 어, t가 두 개가 나오는 거야. 그러면 이쪽을 티 원 x좌표, 이쪽을 티 투라고 하면은 수직이기 때문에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 일이에요. 그러면 티 원, 티투가 마이너스 십육분의 일이라 이런 얘기죠. 그럼 여기 티 원, 티투 나오는 거잖아. 이거 집어넣을 거야. 근과 계수와의 관계. 요 방정식의 근이 티 원, 티투라고. 그러면 육분의 일 마이너스 k 얘가 마이너스 십육분의 일이죠. 그러면 일 마이너스 k가 마이너스 팔분의 삼. 그러면 이항시키고 이항시키면 따라서 k는 이렇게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포물선의 닮음을 이용해서 계산을 줄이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